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푸조 308 하이브리드 모델을 시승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오늘은 좀 특별한 곳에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올 초에 되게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제가 18년 동안 키우던 강아지가 있었는데 하늘나라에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진짜 처음 겪는 이별이다 보니까 제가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게 좀 사생활적인 부분이고 제 채널이 또 차리뷰 채널인데 그런 거를 다 공유할 순 없잖아요. 어쨌든 그런 일이 있어서 이제 다시는 강아지를 못 키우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또 인스타에서 보던 이제 유기견 센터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리트리버 강아지가 유기가 됐는데 임신을 한 상태였어요. 근데 그 강아지가 센터에 들어와서 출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물론 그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 집에서 키울 순 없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이제 매일매일 그 센터에서 올리는 강아지 영상을 보면서 지냈었는데, 이제 사람 마음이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 귀여운 걸 계속 보니까 한번 집으로 데려와서 이제 키워볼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당연히 저도 이제 강아지를 18년 동안이나 키웠다 보니까 한 번 데리고 오면 그 책임감이 엄청 크잖아요. 이제 또 평생을 책임을 져야 되고, 그래서 몇 날 며칠을 진짜 고민을 많이 하면서 잠을 못 잤어요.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계속 고민을 했는데 결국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가족이 생겨서 제가 지금 안산으로 강아지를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 아, 예뻐라. 어떡해.
귀여워. 인사해, 옥순아. 안녕. 너무 순해. 뭔가 겁먹은 게 아니라 원래 그랬어요. 안에서 혼자 엄청 얌전하더라고요. 어떡해. 어머, 바로 그냥 앉아있네. 엄청 순하다. 이렇게 하면 그냥 기대나? 이렇게 하면 기댈래? <laughs> 어머, 어구.
네, 이렇게 어제 제가 푸조 308을 타고 조금 장거리 주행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진짜 디자인은 정말 독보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푸조 차량을 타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디자인 그리고 좀 희소성 이런 것 때문에 구입을 하시는 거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차량이 희소하거나 그러지 않다면 푸조를 타시는 분들은 오히려 매력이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하이브리드 모델로 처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은 1.2 가솔린 엔진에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같이 적용이 된 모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우리가 충전하면서 오로지 전기로만 한 몇 킬로 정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이브리드랑 가솔린이랑 같이 사용하고 그런 모드잖아요. 근데 지금 이 차량은 뭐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아닌데요. 그래도 이 차량이 초반에 저속일 때는 아예 전기로만 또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모드를 따로 바꾸거나 할 수는 없지만 알아서 그렇게 전기 모드로 주행을 했다가 또 충전도 했다가 그렇게 연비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일단 트림이 두 가지예요. 3,990만 원, 거의 4천만 원이죠. 그리고 4,650만 원, 이렇게 두 가지 트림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게 높은 트림입니다. 그리고 이 해치백 모델이에요. 그래서 해치백이 대표적으로 골프가 있잖아요. 사실 한국 시장에서는 그렇게 막 사랑을 받는 모델은 아닌데 저도 골프 6세대를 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실용적이면서도 약간 골프가 인기가 없어서 그런지 이런 해치백 모델이 좀 희소한 그런 느낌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좋더라고요. 그래서 뒷모습도 그 사자가 이제 할킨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이 리어 램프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딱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매력은 또 트렁크잖아요. 그래서 트렁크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아, 전동은 아니네요. 전동은 아니고 살짝 눌러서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형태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량의 크기 대비해서는 넉넉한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뒷자리를 폴딩을 해서 사용을 했을 때 이 해치백의 매력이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확실히 뒤쪽으로 쿠페로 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차량 크기 대비해서 이렇게 위아래 공간도 넉넉하죠. 아래쪽도 공간이 좀 있나 한번 볼까요? 아, 아래쪽에는 좀 작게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그물 같은 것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가격이 4,650만 원. 사실 저도 좀 비싸다고 느껴지긴 하거든요. 뭐 폭스바겐 골프라든지 아니면 뭐 국산차로 비교하면 그랜저 뭐 이런 차량들 옵션도 되게 좋잖아요. 그런 차량들이랑 비교하면 비싸다고 느껴지는 건 사실인데, 저는 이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뭐 실용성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뭐 디자인 그리고 희소성, 개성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구입을 하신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미니쿠퍼랑도 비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니쿠퍼도 우리가 와, 비싸다 라고 느끼잖아요. 하지만 그걸 또 구입을 하시는 분들은 약간 fun car로 또 생각을 하면서 디자인도 귀엽고 딱 그런 매력 포인트에 꽂혀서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미니쿠퍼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뭐 다른 실용적인 차랑 비교를 한다기보다는 진짜 거기에 꽂혀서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실내도 사실 요즘에는 디스플레이도 다 하나로 이어져서 엄청 와이드하게 클러스터랑 내비게이션이 나오잖아요. 지금 이 차량은 클러스터가 되게 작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HUD랑 이렇게 거의 공유되는 느낌으로 HUD 없이 이렇게 차량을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또 분리가 되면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 이것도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요즘 나오는 다른 차량들이랑 비교하면 진짜 엄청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한 단 분리가 되어 있어서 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 이걸 누르게 되면 이제 뭐 열선 그리고 마사지가 들어갑니다. 특이한 게 통풍은 안 들어가는데 마사지가 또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걸 했을 때 꽤 시원합니다. 이 강도도 3단계로 또 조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쓰는 버튼들은 뭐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연동되거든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버튼, 그리고 온도 조절하는 거 따로 분리가 돼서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자주 쓰는 것들도 물리 버튼으로 한 번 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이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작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으면서 컵홀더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 꽤 깊어요. 굉장히 좁은데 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래서 실용성보다는 진짜 디자인에 좀 초점이 맞춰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스티어링 휠만 봐도 진짜 예쁘지 않아요? 위아래로 이렇게 깎여 있어요. 그래서 약간 육각형의 그런 느낌이 나면서, 그리고 이 엠블럼도 되게 가격 대비 더 비싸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을 타고 나가면 아이들이 <laughs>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시트도 생각보다 편한데요. 이게 GT라인이라서 이렇게 알칸타라가 적용되어 있고 옆쪽은 이제 패브릭으로 되어 있는데 구간이 되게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앉았을 때 착좌감도 좋으면서 또 이게 아무래도 몸에 딱 달라붙는 그런 걸 가지고 있어요. 옷에 미끄러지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뭔가 주행을 할 때 몸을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엄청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진 않았어요. 근데 해치백 모델이다 보니까 그냥 일반 세단보다는 조금 넓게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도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이 옵션이 좀 아쉽다라고 느꼈던 게 통풍이 안 들어가고 마사지 시트가 들어갔잖아요. 근데 알칸타라 소재이기 때문에 통풍이 안 들어갔나? 뭐 그렇게 excuse 될 것 같아요. 근데 뒷좌석에 열선이 안 들어갔더라고요. 그래도 이게 트림이 두 가지로 나뉘잖아요. 그래서 높은 트림에는 좀 들어갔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조수석이 전동 시트가 아니라 수동으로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조절해야 되는 그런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요거는 진짜 좀 아쉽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어쨌든 이게 해치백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 보여드리면 주먹 하나 이상 이렇게 여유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타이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대신 이 휠베이스 같은 경우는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먹 3개 이상 이렇게 여유 공간이 되는데 이게 시트를 여유 있게 뒀을 때 이 정도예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운전하실 때도 충분히 편하게 뒷좌석 공간 이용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C타입 2개 들어가 있어서 뒤쪽에서 충전하면서 이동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제가 어제 이제 안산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고속도로를 탔거든요. 근데 1.2 가솔린이라서 좀 힘이 부족하지 않을까 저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부족하다 느끼지 않을 정도로 되게 부드럽게 주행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확 밟았을 때 토크가 좋진 않습니다. 토크가 조금 아쉽다라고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부드럽게 잘 나가거든요. 특히나 초반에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전기 배터리가 일을 하기 때문에 되게 부드럽게 나가주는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조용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속에서는 이제 전기 모드로 주행을 하는데 클러스터에 지금 어떤 모드로 가고 있는지 뜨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전기 배터리로만 주행을 하기 때문에 어떠한 엔진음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속도를 좀 내거나 했을 때는 이게 엔진이 또 사용이 된다는, 오! 그리고 지금 부르릉 했거든요. 이럴 때는 지금 내연기관 모드로 일을 하고 있다고 또 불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충전이 될 때도 그게 다 표시가 되더라고요. 이게 제가 제일 내린 거거든요. 그래서 되게 낮게 지금 스티어링 휠을 잡고 운전을 하고 있는데도 좀 이 클러스터를 가리더라고요. 제가 앉은 키가 좀 작아서 그런가? 키가 큰 남성분들은 이렇게 머리가 올라가니까 또 안 가릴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여성인 제가 운전을 할 때는 클러스터를 조금 가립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안정적이면서도 부드러워요. 주행을 할 때 전기 모드로 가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운 주행을 하는데 그거랑 마찬가지로 스티어링 휠 움직이는 것도 상당히 부드러워서 운전하기 편하더라고요. 드라이브 모드 한번 변경을 해볼까요? 지금 노멀이었는데 스포츠로 변경을 하면, 오! 와, 엔진 사운드가 재밌어지네요. 스티어링 휠이 좀 더 묵직해진다 그런 느낌은 없는데 여기 클러스터도 약간 빨간색으로 조금 더 스포티하게 바뀝니다. 오, 스포츠 모드라고 해서 뭐 토크감이 달라진다거나 그런 건 없거든요. 근데 그냥 주행할 때 약간 이 사운드만으로도 재밌잖아요. 그래서 디자인도 그렇고 이렇게 좀 주행할 때 재밌는 포인트가 있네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멈춰 있다가 이렇게 나갈 때 차량이 조금 더 밀어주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게 그냥 노멀이랑 스포츠 모드랑 차이가 없는 차량들도 많은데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운드로도 이렇게 좀 재밌는 포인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차량의 디자인도 그렇고 스포티한 주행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이 빨간색이잖아요. 근데 빨간색 차량이 흔치 않기도 하고 저도 너무 튀는 건 좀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빨간색 차량을 뭔가 내 차량으로 선택하기는 좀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금 이 푸조 308을 만약에 구입을 한다면 저는 빨간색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이 차 컬러랑 디자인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오히려 빨간색이라서 너무 튄다 그런 느낌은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냥 이 차량 디자인이랑 빨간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막 이질감이 들지 않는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또 승차감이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주행감도 되게 부드럽고 좋은데 일단 승차감이 크랙이라든지 방지턱을 넘고 그럴 때도 생각보다 좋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진짜 혼자서 이렇게 좀 타고 다니는데 주행이 좀 중요하다, 승차감도 중요하다, 그런 분들한테 딱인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레저 활동 즐기면서 뒤에 짐도 가득 싣고 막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패밀리카로는 사실 아이가 어릴 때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뒷좌석에 열선이 없기 때문에 조금 패밀리카로 권장을 하기가 어렵고, 또 조수석에 와이프분이 타거나 이랬을 때 수동으로 계속 조절을 해야 되니까 패밀리카로는 좀 적합하지 않지만 나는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또 승차감, 주행감 이런 게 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재밌는 차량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비가 좋잖아요. 평균적으로 15, 16은 나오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장거리 여행도 좀 많이 다니고 차 타는 거 좋아한다, 운전하는 거 좀 즐기면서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정말 개성 넘치는 이 푸조 308 오늘 이렇게 시승해보고 또 저의 새로운 가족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럼 이 차량 궁금하셨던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 옳지. 코, 복순 코, 손, 옳지. 손, 옳지, 잘해. 엎드려. 옳지. 복순, 배. 아구, 잘해. 갖고 와. 옳지, 잘해. 아구, 똑똑. 기다려. 물러나는 것 좀 봐. 하우스. 잘해. 열고 안 나오죠? 기다리죠? 잘했어요. 아유, 잘했어요. <laughs>